이 죽은 나무를 말 한마디로 살려내라. 꽃을 피우지 못하면 내 목숨은 없다.
세도가 박 대감의 서슬퍼런 호통이 떨어집니다. 마당 구석에는 잎 하나 없이 앙상하게 말라 비틀어진 매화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습니다. 누가 보아도 이미 생명이 다한 고목이었지요. 구경꾼들이 신선도 아니고 나무를 어떻게 말로 살리느냐며 비웃는 사이 서연은 천천히 나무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. 그리고는 거친 나무 껍질을 마치 아이의 살결처럼 부드럽게 쓰다듬기 시작합니다. 박 대감을 향해 고개를 든 서연이 청아한 목소리로 일침을 가합니다. 대감님, 이 나무는 말이 아닌 진심의 경청으로 살려야 합니다. 나무는 저에게 목이 타들어간다 소리치고 있었습니다. 수려한 정원을 꾸미기 위해 쌓아둔 저 돌무더기가 땅속 물기를 막아 나무의 뿌리를 방해하고 있었나이다. 놀랍게도 서연이 돌을 치우고 숨구멍을 내자 이튿날 기적처럼 죽은 나무의 파릇한 새순이 돋아났습니다. 오만한 대감을 무릎 꿇린 시골 처녀의 기막힌 지혜. 하지만 박 대감의 시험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. 서연 앞에 놓인 더 소름 돋는 다음 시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? 더 흥미진진한 뒷이야기는 지금 바로 본편에서 확인하세요.